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array 배열 관련 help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컨트롤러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PHP artisan make controller, 컨트롤러 이름은 array controller로 하겠습니다. 자, 생성이 되었습니다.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바로 그 컨트롤러로 들어가죠. 자, public function index라고 만들겠습니다. 이와 같이 만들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바로 사용하는 에코만 일단 하나 할까요? echo p h1 h1 만들고 array helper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routes web.php에서도 불러와야 되겠죠. 이걸 카피하고 여기를 array, 여기는 array, 여기도 array 이렇게 만드는데, 네, 이렇게 만들면은 카피하면은 여기서 use가 발생하지 않죠. 그죠? Array 아까 만들었던 컨트롤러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PHP artisan serve 해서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거 띄워야 되겠죠. 띄워주고요. 자, 이렇게 뜬 상태가 되고 여기에서 array enter. 그럼 이렇게 지금 엉뚱하게 뜨고 있죠. 제가 지금 artisan을 갖다가 하나 더 열어놓은 게 있어서 그러는데요. 그걸 갖다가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다시 새로 고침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array helper라고 떴죠. 아, 제가 VS Code를 두 개를 실행시켜 가지고 또 하나에다가 artisan을 띄워놓고 있어서 그 전에 지금 다른 에디터에 띄우고 있던 것들이 떴던 거고요. 그거를 종료시키고 요거에서 동작할 수 있게끔 하나 지금 새로 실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서 지금 에코 했던 부분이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가 이제 코딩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볼 거는 그 last와 first입니다. first인데, 자, 샘플 배열을 하나 만들고요. 이와 같이 만들었습니다. 잠깐만 키울까요? 여기는 닫고 화면을 좀 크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값을 받는데 array enter 콜론 콜론 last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안에다 이제 채워야 되는 거죠. 처음에 첫 번째 인자가 array, 두 번째 인자가 callback function, value key를 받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구현을 하는 거죠. return value가 200보다 큰 경우를 받아서 그 값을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밑줄이 혹시 남아있으신 분들 있으시면은 여기서 이거를 꼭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아까 여기서 엔터 쳐서 자동으로 추가됐거든요. illuminate i 대문자 나머지 ll 소문자 illuminate slash support arr. 그 지난 시간에 했던 string이었었고 이번에는 arr. 네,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 딱 하면 300이 찍혔죠. 300은 100, 200, 300, 100 있는데 여기서 200보다 큰 거에서 last인 거를 구해오는 거예요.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몇 개 있을 거 아니에요. 요하고 요하고 만족시키잖아요. 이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값, 요 300을 이 result에다 받는 거죠. 300을. 만약에 요거를 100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100으로 바꿔보면 100이 나오겠죠. 100, 200, 300, 100 해서 마지막에 100보다 크거나 같은 이 값이 만족하는 값이 되어서 이 값이 여기에 담겨지는 거죠. 이게 last입니다. Last. First는 여기 이제 first로만 바꿔볼게요. First. First. 여기서는 first 하면 당연히 100 나오죠. 왜냐하면 만족하는 값이 다 만족을 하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거. 그러면 이번에는 200 이상으로 한번 해볼까요? 200. 그러면 200이 200이죠. 한 150으로 해볼까요? 150으로. 150보다 큰 거를 만족하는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거. 첫 번째 만족하지 않고 두 번째 거 만족하네요. 세 번째 것도 만족하네요. 이거 두 개 다 만족하지만 first일 때는 이게 출력될 거고 last일 때는 이게 출력될 겁니다. 여기를 last로 다시 한번 바꿔보면 300이 출력되고 요거를 first로 바꿔보면 앞에 있는 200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겠죠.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는 method겠죠. 그래서 ARR helper 중에 ARR 헬퍼의 first method 사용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배열을 갖다가 이렇게 추가하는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주석 처리하고요. 여기 터미널도 안 보이게끔 내리고 샘플 배열이 하나 있어요. Name이 desk, 책상이 있어요. 책상이 있고 ARR 콜론 콜론 add 요 안에다 이제 채워넣으면 되는 거죠. 첫 번째 인자는 배열, 두 번째 인자는 키, 세 번째 인자는 값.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찍어보면 이번에는 이게 지금 return 값이 배열로 돌아요. 이거는 지금 배열에다가 add 요거를 추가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에코로 찍을 게 아니라 print underbar r result 요런 형태로 찍어야 되겠죠. 자, 새로 고침. 자, name desk라는 배열이었었는데 거기에 price 100을 하나 더 추가한 거예요. 이렇게 key value, 이 배열에다가 이 키와 이 value 값을 가지고 있는 값을 추가한 거 add 이런 식으로 추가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주석 처리하고요. Desk 있고 price가 있는데 이게 null이에요. Null이고 똑같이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출력을 하는 거죠. 이 경우에도 값이 동일합니다. 일단 배열만 찍어보면 이와 같이 null이잖아요. 이 null인 상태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키와 value를 넣으면은 이 값을 채워요. 여기에 하나 더 어떤 값을 넣는 게 아니라 이게 만약에 이런 식의 다른 형태로 들어와 있었다면 당연히 하나 더 추가됐겠죠. 이런 식으로 추가됐겠죠. 그렇지만 같은 배열 자리에 null로 돼 있는 경우 그 경우에는 그 값을 채워준다. 채워준다는 거죠. Null 값을 채워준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또 주석 처리를 하고요. 자, 이번에는 dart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Flatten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latten. 이번에 알아볼 거는 flatten, flatten. 이건 이제 평지, 평평하게 만드는 뭐 그런 거라는 건데, 자, 샘플 배열이 있어요. 샘플 배열이 있는데 이게 이제 1차원 배열이 아니라 정첩 배열인 거죠. 그러니까 2차원 배열, 3차원 배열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걸 갖다가 한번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배열. 페이지 소스 보기 하면은 이런 형태의 구조를 갖고 있죠. 근데 이거를 갖다가 flatten을 만나면은 arr 콜론 콜론 flatten 이렇게 돼 있던 형태가 result죠. 이렇게 딱 평평화돼 버립니다. 이렇게 쭉 1차원 배열로 다 바뀌어 버리는 거죠. 이렇게 1차원 배열로 다 바뀌어 버립니다. 이번에는 같은 flatten이긴 한데 dart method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평화 시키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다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테스트 배열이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result arr dot array 에서 <clears throat> print underbar r. 자, 새로 고침. 자, price에서 array 여기서 이것도 한번 찍어볼까요? print underbar r.
이런 식으로 중첩으로 들어갔던 건데 이게 평평화 시키면서 아까는 이게 지금 여기가 0번째, 1번째, 2번째 이런 구조로 갔는데 이걸 갖다가 그냥 이렇게 dot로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 소스도 한번 가져와 볼까요? 요 배열 갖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뒤에 값이 없으니까 .0으로 연결해 버렸는데 이렇게 앞에 dot 표기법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여기서 price는 이렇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새로 고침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dot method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get metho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Get method는 배열의 요소를 dot 표기법으로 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지금 price 요 1000이라는 값을 가져오고자 할 때 price는 get으로 하고 대상 배열을 놓고 products의 dot desc의 dot price라고 하면 가져오게 되는 거죠. 요 값을 갖다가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100 찍히죠. 이쪽에서 해야겠네요. 새로 고침. 1000, 1000이 이렇게 찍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져오는 게 get method 인 거고 여기서 만약에 급던 price 값이 없다. 예를 들어 이런 걸 가져왔다 하면은 비워지는데 여기 이제 디폴트를 줄 수가 있어요. 디폴트 없을 때는 뭐 예를 들어 999를 가져와라. 그러면 값이 없을 때는 999를 return. 왜냐하면 가격이 안 매겨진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 가격이 안 매겨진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return을 해라. 이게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0원으로 표기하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게 디폴트를 줄 수 있다는 거고요. Get.
자, 이번에는 join입니다. join. 여기 주석 처리하고요. join은 implode 함수 같은 것 같은데 join implode라고 해서 어떤 문자열 배열을 어떤 문자열을 기준으로 해서 합치는 거죠. 배열이 하나가 있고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이런 식으로 있을 때 array 콜론 콜론 join array를 뭘로 합칠 거냐면은 뭐 콤마를 기준으로 하겠다. 에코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찍히고 여기를 갖다가 하이픈으로 하겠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찍히는 거죠. 한 칸 띄우면 조금 보기 좋게 나오고 이게 join. 그러니까 PHP 함수에도 있죠. 그게 implode 앞에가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네. 뒤에 있는지 앞에 있는지 좀 헷갈리네요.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앞에 앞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좀 다양하게 좀 PHP 함수에서 제공하지 않는 조금 더 이제 지능적이고 조금 고도화된 좀 편리한 그런 method들을 많이 이 helper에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Laravel document 사이트 방문하시면은 더 많은 method들을 helper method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Laravel 사이트에 docs 10.x helpers를 방문하셔서 여기 보시면 array 관련된 부분들 소개하지 않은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 당연히 지난 시간에 했던 string도 있고요. 예. 하나씩 눌러서 추가적으로 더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